삼계탕 맛집 옹가네입니다. 메뉴판입니다. 마침 오늘 중복이니 고고하세요. 밑반찬들도 깔끔하니 맛있었고요. 비주얼 보세요. 침샘 폭발입니다. 닭 한 마리랑 찰밥 등이 등등 들어가 있고요. 개꿀맛탱이었습니다. 진실의 빈 그릇입니다. 다음은 생선조림을 파는 유리집 식당입니다. 이날은 생선조림을 먹으러 갔어요. 인테리어가 예뻐서 놀랐어요. 핑크 문을 열고 들어가 봅니다. 메뉴판입니다. 매장 전경입니다. 밥 시간이 아니라 여유롭게 먹을 수 있었어요. 인테리어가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생선조림에 동태도 들어있어서 오잉했지만 맛있었어요. 장치가 진짜 맛있었고 가자미도 맛있었고요. 정든식당 메뉴판입니다. 사실 저번보다 여기가 더 맛있었고요. 밑반찬도 되게 맛있었어요. 사실 줄도 너무 길고 기대 별로 안 했는데 진짜 맛있었고 저는 밥을 시켰는데 밥 한 공기 싹 다 비웠습니다. 다음은 복돼지 두루치기입니다. 저기 보면 강아지가 있어요. 김치찌개 같은 비주얼로 나옵니다. 전도 같이 나오는데 존맛탱이었어요. 끓기 시작하는 중입니다. 돼지고기가 진짜 실했어요. 보글보글 맛있어 보이죠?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솥밥입니다. 밥을 먼저 덜어주고요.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이거 약간 물 이렇게 해먹는 게 재밌어가지고. 아, 진짜?
고기가 쫄깃쫄깃 진짜 맛있고 국물도 얼큰하니 너무 맛있었어요. 대망의 누룽지, 완전 구수 그 잡채였습니다. 완전 제가 좋아하는 노포식당인 항구식당 대구탕을 먹어봤습니다. 며칠 전에 바닷속에서 대구 보고 신기해했는데 맛있었어요. 특히, 특히 여기 반찬이 쩔었습니다. 존맛탱이었어요. 이렇게 2탄으로 찾아뵈었고요. 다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